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예배가 앞에 순서가 좀 길어져서 제가 좀 늦게 시작했습니다. 아마 좀 오늘 영상 보고 있을 때 좀 시끄러운 소리가 들릴 거예요. 어디서 좀 공사하는 것 같은데 좀 감안하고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리면 고맙겠습니다. 자, 우리 기도하면서 오늘 12월 26일 성탄 예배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 마음을 온전히 붙잡아 주셔서 우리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축하하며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가 찬양할 때 우리 마음이 더욱더 기쁨으로 우리 예수님을 찬양하게 해주시고 또 그 기쁜 마음으로 오늘 예배의 자리로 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장현주 선생님 찬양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네, 친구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쁘게 찬양을 올려드립시다. 저들밖에 한밤중에 찬양 올려드릴게요.
아, 왜요? <laughs> 어디서요? 괜찮아요. 이쪽으로 오실래요? 아니, 네.
찬양이 잘 안 들려요.
예수.
누구신지 그 위에 오자 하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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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태어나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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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태어나셨네. 동방의 박사들이 새 아기 보고 그 보배야 다 열어서 세 가지 예물 드렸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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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태어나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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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태어나셨네.
이렇게 부른다.
이스라엘 왕이 태어나셨네.
달라고?
두 번째 찬양 아름다운 이날 찬양 드릴게요. 찬양이 잘 안 들리는데 친구들은 들리는지 모르겠어요.
안 들려요.
안 들리죠?
네.
네. 그냥 목소리 좋은 선생님께서
네, 그냥 우리 친구들 목소리 이렇게 부릅시다.
라이브로.
<laughs> 꽁꽁 얼어붙은 마음을 꽁꽁 닫혀있던 마음을 친구를 하여 위하여 따뜻한 사랑 나눠주게 하셨네. 메리 크리스마스 마음을 나눠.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친구를 향해 메리 크리스마스 향해 아름다운 날.
크리스마스.
네. 맞지? 그 차이.
나눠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을 나눠 아름다운 축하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주양의 아름다운 축하해요. 우리 세 번째 찬양 마라나타 캐롤 부를게요.
정결
작은 마구간 예수 우리를 구원하시려 이 땅에 오셨네. 처럼
추운 겨울날 이제
이제 추워지는데 우리 주님 언제나 다시 오실지 우린 기다려요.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그가 시작하신 일들을 그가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눈이 뻥뻥 내리는 밤이 되어 저 하늘에서 설리터 산타 할아버지가 꿈 타고 오실 주님 꺾어그려 찬양해. 나도 부활을 꿈꾸지 날 보면 주님 따라 꼭꼭꼭꼭 그날처럼
추운 겨울날 세상도
이 세상도 추워지는데 우리 주님 언제나 다시 오실지 우린 기다려요. 주님 어서 오세요. 땅에 다시 오세요. 그가 시작하신 일들을 그가 이루 주님 어서 오세요. 땅에 다시 오세요. 마라나타 마라나타. 주님 어서 오세요. 땅에 다시 오세요. 그가 시작하신 일들을 그가 이루시네. 주님 어서 오세요. 이 땅에 다시 오세요. 기쁨과 구주 다시 오시네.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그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헌금 찬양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아름다운 주의 우리니 즐거운 감사한 마음으로
아멘. 이라이 학생 우리를 대표해서 헌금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친구 선생님들과 함께 주일학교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탄생하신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더욱 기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아멘.
항상 저희를 보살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준비한 예물을 드립니다.
아멘.
저희의 작은 정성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귀하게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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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언제나 하나님 향하여 오소서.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조은영 선생님, 오늘 예배를 위해서 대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우리를 부족함 없이 인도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구원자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예배를 위해 이 자리에 나온 우리 모두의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피로 깨끗이 씻어주시옵소서.
아멘.
주를 찬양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예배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과 함께 하시어 하나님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은혜와 능력을 주시고 예배에 참석한 모든 이들에게 성령님 함께 하셔서 신령과 진정의 예배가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최정 전도사님의 베트남 입국과 사역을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이창석 집사님 또한 모든 일이 은혜 가운데 잘 해결되어 예배에 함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2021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멘.
한 해 마무리 잘하고 2022년 유초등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주님의 은혜 안에 감사가 넘치며 믿음이 자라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빠르게 코로나가 종식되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같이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찬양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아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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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함께 오늘 말씀 볼 텐데요. 오래간만에 한번 우리 한번 제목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최고의 롤 모델.
롤 모델.
누가복음 2장 41절에서 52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12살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 찾음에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시더라. 그의 부모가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오늘 최고의 롤모델 우리 5학년 친구들 선생님 함께 역할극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닮고 싶거나 존경하고 싶은 사람 있나요? 작년에 한 방송사에서 초등학생들이 가장 닮고 싶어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설문조사를 했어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1위는 피겨 여왕이라고 불리는 김연아 선수, 2위는 한글을 만들던 세종대왕과 최고의 사회자 유재석, 3위 유명한 1인 크리에이터, 4위는 이순신 장군이 뽑혔어요. 초등학생들이 왜 김연아 선수를 가장 닮고 싶어했죠. 노력하는 모습이 멋있어서 노력은 최고의 자체로 우리는 각자 존경하고 닮고 싶은 인물이 있어요. 이런 인물을 우리는 롤모델이라고 불러요. 롤모델이란 롤 그리고 모델이 합쳐진 단어로 역할 모범이라는 뜻이에요. 쉽게 말해 롤모델은 자신이 잘하고 싶은 분야에서 본받을 만하거나 모범이 되는 사람이지요. 그렇다면 앞서 이야기한 인물 중 가장 완벽한 롤모델은 누구일까요? 모두가 각자의 분야에서 훌륭한 롤모델은 완벽한 롤모델 아니에요. 아무리 완벽해 보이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부족한 부분이 세상에서 완벽한 롤모델이라고 부를 수 있는 오직 한 분뿐이에요. 바로 예수님이지요. 왜일까요? 누가복음 2장 52절 함께 우리가 예수님을 롤모델로 삼아야만 하는 매력 포인트를 찾아봐요. 예수님께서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죠.
예수님의 매력 포인트 첫째, 튼튼한 체력과 건강한 몸이에요. 오늘 말씀에는 어린 예수님의 키가 자라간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님이 마치 아이돌 스타처럼 큰 키에 괘씸한 외모를 가지셨다는 뜻일까요? 아니에요. 단순한 키만 훌쩍 자라셨다는 의미가 아니라 체력이 튼튼해지고 몸이 건강하게 자라셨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주신 몸을 건강하게 가꾸었어요. 목수였던 아버지 요셉을 따라 무거운 나무를 다루고 망치질을 하며 신체를 다려냈어요. 건강한 신체를 지나신 예수님은 거침없이 많은 사역을 하셨어요. 사람들을 만나 복음도 전하시고 아픈 사람의 병도 고쳐주셨어요. 또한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께 기도도 하였지요. 그리고 예수님은 사람들과 함께 음식을 드셨어요. 사람들과 친밀함을 나누기 위해서 드신 것이기도 하지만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얻기 위해서기도 하지요. 예수님이 3년이라는 공생애 기간 동안 이렇게 많은 사역을 하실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예수님의 신체가 건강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처럼 건강하게 자라기를 원하세요. 우리는 몸을 건강하게 가꿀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마음도 함께 가꾸어야 해요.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빚어준 우리 몸과 마음을 병들지 않도록 소중하게 여겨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세요.
완벽한 롤 모델이신 예수님의 매력 포인트 두 번째, 하나님을 아는 지혜예요. 세상에는 많은 지식을 가진 멋진 사람이 아주 많아요. 그런 사람을 만날 때면 나도 저렇게 똑똑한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요. 하지만 예수님의 지혜는 달라요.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혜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혜는 곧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한다는 것을 의미해요.
잠언 1장 7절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님은 이 세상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기울인 지혜로운 분이에요. 예수님은 12살의 이웃 소년들과 둘러앉아 며칠 동안이나 하나님 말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셨어요. 예수님은 어린 나이에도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배우기를 기뻐하시는지 알 수 있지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같아요. 말씀을 읽고 들으며 우리는 하나님께 어떤 분인지, 우리를 향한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거든요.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지혜를 주세요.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세 번째 매력 포인트는 바로 따뜻한 사랑이에요. 우리는 주변에서 이웃에게 사랑을 베풀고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을 종종 만날 수 있어요. 그들을 만날 때면 따스함을 느끼지요. 또 그 사람들처럼 나도 누군가를 도우며 살겠다고 다짐하기도 해요. 예수님은 이 땅에서 많은 사람을 도울 뿐 아니라 아픈 사람을 고치시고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셨어요. 모두가 멀리하는 사람과 친구도 되어주셨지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몸소 실천하신 분이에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힘과 위로를 얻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처럼 많은 사람에게 사랑을 전하기를 원하세요. 우리는 주변 친구들에게 따뜻한 손길과 용기를 주는 말을 건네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을 이웃에게 흘려보낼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다 잘 들었나요? 목사님 있는 요 교회에서는 소음이 굉장히 좀 심해서 조금 듣기 어려웠는데 우리 친구들 집에서 줌으로 들을 때는 아마 우리 친구들 선생님 역할극 한 게 잘 들렸으리라고 믿습니다.
네.
느끼 제 목소리 잘 들리나요?
자, 오늘 말씀의 마무리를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수님을 닮아가는 제자라고 제가 한번 제목을 잡아봤고요. 우리 예수님은 오늘 역할을 보니까 어떻죠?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있고 또 이웃을 향한 따뜻한 사랑을 가진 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시작.
누구나 우리가 따라야 될 롤 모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믿고 따라갈 최고의 롤 모델입니다. 우리는 지난 1년간 우리 분과를 통해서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왔습니다. 이 제자는 스승을 따르고 그리고 닮아가는 사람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그래서 예수님을 닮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또 예수님처럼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 친구들 새해에도 더 예수님을 닮아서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가꾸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에게 따뜻한 사랑을 전하는 예수님의 진짜 제자로 자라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될지를 생각하고 또 어떤 사람을 닮았으면 좋았을까를 생각할 때 진정으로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참된 롤모델이 된다고 하는 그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배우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푸는 사람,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는 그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우리가 배워야 될, 그리고 우리가 본받아야 될 그 롤모델인 줄 믿습니다. 이러한 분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예수님을 우리 친구들 더 사랑하게 해주시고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더 잘 배우고 알아서 이제 2022년 새해에는 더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되도록 하나님께서 지혜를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또 굳센 의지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축도하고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위하여 독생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주신 성부 하나님의 사랑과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임마누엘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을 기뻐하며 또 함께 축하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린 우리 생명나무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머리 위와 우리 선생님들 머리 위와 하노이 생명나무교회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듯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진 자를 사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예수님 오신 날, 이날 더욱더 기쁨이 넘칠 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제 선생님이 보내주신 크리스마스 선물 다 받았나요? 오늘 받은 친구,
떡이랑 같이 보내요.
어제 보낸 게 아니고 오늘 보낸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따가 우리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에게 떡 그리고 크리스마스 선물을 함께 보내주실 거예요. 우리 선생님 만날 때 우리 친구들 기쁘게 인사하고 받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소식은 우리 같이 예배드리던 우리 언니 오빠들이 졸업을 해요. 김하경, 오은빈, 설혜빈, 남궁유 이렇게 4명의 언니 오빠가 졸업을 합니다. 우리가 다 얼굴을 봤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목사님도 너무 정신없이 바쁘다 보니까 미리 광고를 못했어요. 그래서 인사를 하지 못해서 굉장히 좀 아쉬운데 다음 주에 얘기를 해서 인사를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은 이따 친구들에게 졸업장 전해주실 때 1월 2일 예배부터는 9시에 중고등부 예배에 들어와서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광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줌 예배 모든 예배와 그리고 비밀번호는 다 동일합니다. 그리고 우리 전도사님 위해서 기도를 해주셔야 되는데 전도사님이 1월 10일 입국 예정이었는데 초청장이 나오지 않아서 좀 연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빨리 들어오실 수 있도록 친구들 기도를 부탁드리고요. 그다음에 또 다음으로는 우리 이창석 부장 선생님 빨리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친구들, 우리 크리스마스 이 주간을 잘 보내고 다음 주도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만나기를 원합니다. 다 친구들 안녕.